전도서 하면 우리가 늘 머릿속에 기억나는 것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헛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헛된 것이 다른 게 아닙니다. 아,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욕심을 차려봐도 차려봐도 끝이 없으니 헛되다. 내가 가질 것 다 가져보고 가져보고 해도 끊임없이 갖고만 싶으니까 아, 참 헛되다가 아니라 그 인생 가운데 뭡니까? 하나님이 없으니 물질도 소용없고 여자도 소용없고 권력도 소용없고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런 헛되다고 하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전도서는 노년에 있는 사람이 썼지 않았을까? 특별히 유대 전승에서 솔로몬이 썼다라고 하는 그 노년에 썼다고 하는 봤을 때 아, 솔로몬이 노년에 뭐 이걸 쓰고 뭐 회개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아, 이 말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앞에서는 우리가 지혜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면 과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내가 살아가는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데 과연 그 목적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라고 전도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헬렛 모임 무리들에게 말하는 사람이라는 하는 뜻을 가진 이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기록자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입니다. 유대 전승 가운데 노년에 썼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초대교회와 칠십이 년 성경에서도 보통 솔로몬이 썼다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시면은 솔로몬의 노년이 경험했던 그런 여기 부귀영화, 아내를 많이 둔 것, 많은 지혜를 갖고 있던 모습이 어, 여기 보시는 그 전도자의 모습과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아, 솔로몬이 썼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대 지혜 문학이 왕권과 관련돼서 솔로몬 왕의, 왕이 지혜의 왕으로 명성을 떨쳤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 그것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많습니다. 왜 굳이 솔로몬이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전도자라고 했을까? 또 뭡니까? 자신이 기록할 때 일 장에 보시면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자가 왕으로서의 왕 사울과 다윗을 얘기한 건지 아니면 자신뿐만 아니라 많은 지혜자를 얘기한 건지 모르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 뭐 왕들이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그렇다 봤을 때는 솔로몬 이전에는 왕이라고 해봤자 사울과 다윗뿐만, 다윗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이 솔로몬과 좀 다, 맞지 않지 않냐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보시면은 어, 전도서는 아람어가 또 많이 기록되어 있다 보니까 바벨론 포로기 전후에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그때 당시에 있는 어, 솔로몬이 아닌 다른 사람이 쓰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의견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전도서가 에스라 때 기록됐다고 하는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보통 어, 일반적으로 어, 전도서는 솔로몬이 썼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배경은 기록자의 삶을 돌아봅니다. 처음에 헛되다고 한 얘기가 어, 젊은 사람이 헛되다고 하면은 좀 교만할까요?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의 많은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자신의 삶에서 얘기했을 때 아, 이 부분은 어, 나이가 있던 자신의 삶을 돌아볼 정도의 나이가 된 사람이 쓰지 않았을까? 어, 그 가운데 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자의 경험을 기초로 인생론을 말합니다. 솔로몬이라, 어, 솔로몬이 썼다라는 것을 봤을 때는 솔로몬이 노년에 모든 부귀영화를 누려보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도 하고 이후엔 타락해서 그 죄를 졌던 그 말년에 그 모든 걸 살아봤더니 아, 이것이었구나. 과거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믿던 그 시대가 정말 맞는데 내가 엉뚱한 것에 정신 팔려서 이렇게 살았구나. 그게 뭡니까? 나는 그렇게 살았으니까 이건 잘못됐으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이 그렇게 살면 안 돼 끝내면은 그것도 허무하죠. 그냥 그 다음에 뭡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뒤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도서는 두 부분을 나눌 수 있는 게 처음에는 세상이 헛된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다시 전, 어, 전도자, 많은 세상의 것들을 보고 배웠고 경험했던 그가 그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삶의 허무함과 헛됨을 교훈합니다. 헛된 것이 그냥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살아간 것은 헛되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뭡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 다 헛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기록자가 누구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솔로몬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바뀌기도 합니다. 솔로몬 시대일 수도 있고요. 포로 후기, 아니면 포로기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 뒤 후기에 언젠가 에스라 시대에 성경이 편집됐던 그 당시에 있지 않을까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기록을 봤을 때는 비씨 구백삼십오 년 아마 그가 죽기 전, 그다음에 그 르, 르호보암에 의해서 나라가 갈라지기 전 아마 그쯤에 쓰이지 않았을까라고 합니다. 솔로몬을 부정하는 입장에서는 뭐 비씨 사백오십 년경에 기록했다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어, 이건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 기록 목적입니다. 전도자가 자신의 인생 경험을 기초로 인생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과 인생은 모든 것이 허무하고 헛된 것에 대해서 초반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 안에서 삶의 참 의미와 참 만족이 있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본분을 지키면서 살아라.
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지만 내가 봤더니 그게 아니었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맞다더라. 내가 그래 너네도 부귀 영화 누리며 많은 것 누리며 살고 싶겠지. 그리고 노년에 그래 아유 이거 살았더니 후회하면서 하나님 이게 아니었군요. 그때 그러지 말고 미리미리 그렇게 살지 말으라. 너희의 본분은 이것이다. 이것을 끝까지 지켜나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며 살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천년만년 산 것이 아니라 언젠가 너희 삶 가운데도 심판이 있고 먼 훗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그것이 언제가 될지 모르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서 살 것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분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 잘 살아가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보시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아, 자신이 다윗의 아들인데 솔로몬이라고는 밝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 나는 왕이었는데 전도자였다라고 소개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잘못된 삶, 세상 가운데 잘못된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삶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너희가 잘못 살 수도 있고 잘 살 수 있는데 결국 마지막 날 너희는 너희의 행위대로 심판받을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 전도서를 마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크게 보기 두 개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 라서 뭐 경험과 관찰을 통한 인생의 헛됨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전도서의 교훈, 그러니까 내가 살아봤더니 세상을 봤더니 이거 아시 아니다. 어떻게 살아야 된다. 세상은 어떻다라는 것을 인생의 결론을 얘기하는 크게 두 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든 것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마치 인생 무상, 인생은 다 허무한 것뿐이다. 살아봤더니 아무것도 없구나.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을 얘기한 것이 뭐냐면 그가 살았던 인생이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멀어졌던 인생을 살았던 결과 그것이 다 헛됐었구나. 내 인생이 다 헛됐었구나라고 하는 자신의 인생을 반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 아래 새 것이 없다. 팔 절에 보시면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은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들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새 아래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귀에 놓고 넣어도 끊임없이 놓기만 합니다. 아무리 채워도 집안에 금은보화가 가득해도 사람은 채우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채우려고 합니다. 그럼 결국 뭡니까? 피곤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 가져가지도 못하는 거, 그것 때문에 본인도 그렇게 살아봤더니 참 허무했었구나. 근데 봤더니 뭡니까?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 그것이 이미 있었구나. 아, 과거에도 이랬었는데 내가 그것을 교훈 삼아서 그렇게 못 살았구나.
그런 것이 새 것이 아니구나. 나만 그런 거 아니었구나. 나만 잘못 살았던 것이 아니었구나. 저들 통해서 내가 결국 반성하며 돌이키지 못했구나 라는 것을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전도자의 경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내가 경험했더니 이렇더라 합니다. 그래서 지혜도 헛되고 쾌락도 헛되고 모든 수고가 헛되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십칠 절 보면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에 썼으나 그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이 더하느니라. 지혜가 많고 번뇌가 많습니다. 지혜란 하나님을 경외해서 얻은 지혜가 아니죠. 하나님을 떠나서 얻은 지혜, 결국 권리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것 다 근심하더라. 아, 그렇게 하나님 떠나서 내가 한번 배움으로써 채워보려고 했더니 그것도 헛됐구나. 쾌락을 헛되다고 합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에 원하는 것을 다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을 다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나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그 많은 것들을 얻어보려고 다 수고도 해보고 다 했더니 뒤돌아봤더니 그것이 이렇게 헛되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잘 살려고 물질도 모아보고 권력도 모아보고 별거 다 해봤는데 인생 딱 돌아봤더니 뭡니까? 거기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냥 내 욕심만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채우고 싶었고 그 많은 것 다 하고 싶었고 즐거운 것 다 해보고 싶었고 그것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없구나. 그것이 본분인데 없었구나. 헛됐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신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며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신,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하나님도 분명히 지혜와 지식과 희락도 주십니다. 솔로몬도 받았었죠. 근데 죄인은 뭡니까? 노고도 주시고 그 쌓게 된 것이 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었지만 그것도 다 헛된 겁니다. 뭡니까? 결국 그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따라가며 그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것을 지키지 못하니 다 악인들에게 받고 죄인들에게 받고 다 했어도 결국 뭡니까? 그것조차도 헛됐었구나. 하나님이 주셔도 하나님이 여러 가지 주셨었는데 뭡니까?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나니 그것을 다 헛되게 만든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습니다. 지혜도 주시고 지식과 희락도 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자신이 그것을 엉뚱하게 사용하니 하나님 것을 변질시켜버렸고 스스로가 타락해버렸습니다. 누구 잘못입니까? 하나님 잘못이 아니시죠. 하나님이 주시니까 내가 이렇게 된 것 아닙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잘 사용하지 못한 사람의 잘못입니다. 아, 그 인생 헛됐구나 이겁니다. 내가 그렇게 살아봤더니 헛된데 나뿐만 아닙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나만 그런가 봤더니 주변을 봤습니다. 주변 보니까 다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만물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의 때가 있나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도다. 내가 뭔가 다 이룬 것 같고 다 한 것 같은데 그 때가 누굽니까? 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내가 헛된 것 찾아 노력해서 해보려고 했더니 내가 한 게 아니었구나. 사람들 봤더니 아, 하나님이 하시는 때가 다 있구나 얘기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그 많은 걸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것을 위해서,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썼는데 알고 봤더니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주셨는데 내가 잘못 살았구나. 사람들을 봤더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그 많은 것들을 주셨는데 사람이 자신의 죄악 때문에 헛되게 살고 있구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또 온갖 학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오랜 죽은 자들이 더 복되다 하였느니라. 하였으며 뭡니까? 학대들이 많습니다. 차라리 산 것보다 죽은 사람이 더 복된 것 같은 삶이구나. 뭡니까? 그 인생이 헛되게 사니 차라리 산 것보다 죽은 게 더 낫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헛된 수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자녀도 없이 혼자 살아서 열심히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도 뭡니까? 행복도 누리지 못하고 내가 왜 살았을까 후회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뭡니까? 자녀도 없을 수 있고요. 결혼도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면 하나님 경외하면 잘 살 수 있는데 그런 삶을 살면서 아니 나의 욕심만 차리면서 나를 위해서 수고를 열심히 해서 나만 부유하게 해보자라고 했더니 그 인생도 헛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왕도 헛되고 약속을 어, 왕도 헛됩니다. 권력이 있어도 헛됩니다. 약속도 신중하게 하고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장수도 하나님의 선물이었구나. 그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지금까지 살았구나. 장수를 주셨으면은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는데 그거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았구나. 재물도 하나님의 선물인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어야 되는데 그것 가지고 내가 내 배만 불렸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내가 경험한 것, 관찰한 것 다 봤더니 아, 아무리 뭘 할지라도 수고하던 권력이 있던 돈이 있던 뭘 있던 하나님이 없으시면 모든 것이 다 헛되구나. 이제부터 뭡니까? 전도자가 교훈합니다. 이제 너희는 어떻게 살아라. 이렇게 사는 것도 아니다. 너희가 바르게 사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합니다. 지혜자와 우매자, 왕에게 복종하라, 아인들의 의긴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네 번째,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고 하면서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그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결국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습니다. 지혜자든 우매자든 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아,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 아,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구나. 네가 잘나서, 내가 잘나서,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때에 다 하시는구나. 그것을 알아야 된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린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다 일반이라. 누구든 다 똑같다라고 합니다. 지혜자라고 내가 하나님의 때를 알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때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 지혜자든 우매자든 악인이든 선인이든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일반이다, 똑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다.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은 계획해서, 계획부터 악합니다. 생각부터 악합니다. 그러니 그렇게 살아가면 마음에 악이 가득해서 평생 미친 마음 품고 있다가 후에 죽은 자들에게 돌아갑니다. 죽은 자들이 누굽니까? 그렇게 살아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본분을 지키지 못했던 자들, 헛되게 살았던 자들과 똑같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청년에게 주는 또 교훈이 있습니다. 어, 이 형식은 이제 잠언의 형식과도 유사합니다. 어, 보시면은 청년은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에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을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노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날, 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라고 합니다. 단순히 청년의 때라고 했을 때, 아, 나이 많은 분이 다 경험을 해보고 봤더니 그랬으니까 젊은 사람들에게 아, 너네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안에 살아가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청년이라는 것이 뭡니까? 오 보면은 곤고한 날과 아무 낙이 이리, 낙이 없다고 할 날들, 그 다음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 비 뒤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까지를 청년의 때라고 얘기하는 뉘앙스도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 날도 있지만 내 인생에도 심판의 날, 죽음의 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어떻게 하든 그 전에 빨리 깨달아라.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죽은 자들 되지 말고 그 전에 빨리 창조주를 기억해라. 너의 삶이 무엇이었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너의 본분이 무엇인지 빨리 기억해라. 나처럼 이 나이가 돼서 모든 세상에 경험해보고 경험, 많은 것들을 본 이후에 깨닫지 말고 빨리 해라. 그것이 더 중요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전도자에게 교훈합니다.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본인이 경험했던 것, 그 다음에 봤던 것, 그리고 본인이 살았던 그 모든 가운데의 교훈들을 다 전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모든 걸 내가 이제 다 말했으니 빠짐없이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 것이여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네게, 너네가 살아가는 것, 너네에게 주어진 것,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대로 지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누구든 심판하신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일반이고 심판 당할 것이다. 과연 너희가 어떻게 살 것이냐? 헛되게 살 것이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의 본분을 지키며 살 것이냐? 나는 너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의 본분을 지킬 것을 원한다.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합니다. 마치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마지막 죽기 전에 모든 사람을 모아놓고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너희도 선택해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뭐랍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것처럼 뭡니까? 저는 또 마지막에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중에 언젠가 심판하신다. 분명히 심판하신다. 나든 너든 의인이든 지혜자든 우매자든 악인이든 선이든 다 심판하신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다. 너희는 어떻게 살아갈래?
묻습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그 끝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뭡니까? 본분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받을 거야. 너희가 본분을 지키고 심판받지 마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는 자신의 경험과 관찰을 통해 모든 것을 헛된 것을 얘기합니다. 그 헛됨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얘기합니다. 그 삶이 헛된 것이 얼마나 헛된지, 아무리 하나님이 좋은 거 주셔도 다 헛되고, 하나님 능력 주셔도 헛되고, 하나님께서 주셔도 그것조차 다 헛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제발 그렇게 살지 마라. 이것이 하나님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잘 살아가는 방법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이다. 창조주 앞에 피조물로서 정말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다 라고 하면서 인생 어, 말씀을 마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잠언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지혜를 얻으면서 끊임없이 살아가야 됩니다. 전도자의 교훈을 들으면서 아, 저렇게 사는 것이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교훈받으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왜 살아가야 될까요? 만약에 왕 밑에서 법 딱 주고 너 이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끝나면은 뭡니까? 아유, 이렇게 법도 많고 이거 어렵고 힘든데 아, 이거 어떻게 살아가? 힘들 수 있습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주시고 신명기 말씀을 주시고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모세와 특별히 신약에 보시면 요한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 레위기 신명기에 보시면, 아, 신명기 마지막에 보시고 그다음에 요한 일서의 마지막에 보시면은 모세와 요한이 동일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모든 법들, 하나님의 경외하고 살아가는 것, 거룩하게 사는 것 쉽다. 어려운 게 아니다. 너네가 못할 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왜 쉬울까요? 왜 어렵지 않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한 이유를 아가서에서 얘기해 주십니다.